순천만 정원과 습지를 잇고 있는 스카이큐브. 친절한 안내원과 함께하는 탑승장. 설레는 마음으로 즐기는 자연 풍경. 열차를 타고 굽이굽이 이동하면 어느새 보이는 순천만 습지. 이색적인 공간의 낭트 쉼터. 문학관과 무진교를 오가는 갈대열차. 갈대숲 탐방로를 자연과 이어주는 소설 무진기행의 무진교. 순천만의 역사와 생태학습을 위해 조성된 공원. 인간과 자연이 함께 평화로이 공존하는 이곳은 순천만 습지입니다.